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느헤미야 구 장 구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구 장 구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께서 우리 조상들이 애굽에서 고난받는 것을 감찰하시며 홍해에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이적과 기사를 베푸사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나라 온 백성을 치셨사오니 이는 그들이 우리 조상들에게 교만하게 행함을 아셨음이라. 주께서 오늘과 같이 명예를, 명예를 얻으셨나이다. 또 주께서 우리 조상들 앞에서 바다를 갈라지게 하사 그들이 바다 가운데를 육지같이 통과하게 하시고 쫓아오는 자들을 돌을 큰 물에 던짐같이 깊은 물에 던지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이 행할 길을 그들에게 비추셔사오며 또 시내산에 강림하시고 하늘에서부터 그들과 말씀하사 정직한 규례와 진정한 율법과 선한 율례와 계명을 그들에게 주시고 거룩한 안식일을 그들에게 알리시며 주의 종 모세를 통하여 계명과 율례와 율법을 그들에게 명령하시고 그들의 굶주림 때문에 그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들의 목마름 때문에 그들에게 반석에서 물을 내시고 또 주께서 옛적에 손을 들어 맹세하시고 주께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땅을 들어가서 차지하라 말씀하셨사오나 그들과 우리 조상들이 교만하고 목을 굳게 하여 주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거역하며 주께서 그들 가운데에서 행하신 기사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 하여 패역하여 스스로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종되었던 땅으로 돌아가고자 하였나이다. 그러나 주께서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은혜로우시며 긍휼히 여기시며 더디 노하시며 인자가 풍부하심으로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셨나이다. 또 그들이 자기들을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이르기를 이는 곧 너희를 인도하여 애굽에서 나오게 한 신이라 하여 하나님을 크게 모독하였사오나 아멘. 서로 다른 개개인을 하나의 정체성으로 묶는 힘은 바로 역사입니다. 이스라엘도 역사가 중요했습니다. 구 절을 보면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노예로 혹독한 고난을 받으며 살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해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십 절을 보면 이적과 기사를 통해 애굽을 치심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출애굽을 했지만 그것으로 끝난 게 아니었습니다. 홍해 앞에서 죽을 뻔했습니다. 그런데 십일 절을 보면 거기서도 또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홍해를 마른 땅같이 건너게 하시고 그들을 괴롭히던 애굽의 군대는 홍해에서 수장되게 하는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십오 절을 보면 굶주림 때문에 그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들의 목마름 때문에 그들에게 반석에서 물을 내셨다고 말씀합니다. 광야에서도 기적을 통해 양식과 물을 공급해 주셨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십이 절을 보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갈 길을 인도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육적인 필요뿐만 아니라 영적인 필요도 채워주셨습니다. 십삼 절을 보면 시내산에서 규례와 율법과 율례와 계명으로 영적인 필요를 채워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거의 역사를 떠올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런 큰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거역했습니다. 거역하다는 단어가 십칠 절에 나옵니다. 그리고 십칠 절에 그들 가운데에서 행하신 기사를 기억하지 아니하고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그들에게 행하신 수많은 기적들을 생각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그들이 받았던 엄청난 복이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임을 망각했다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간의 교만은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는 데서부터 시작됩니다. 급할 때는 하나님께 매달려 놓고 위기가 시작, 지나가면, 시작되면 이 모든 것이 자신의 능력으로 된 것처럼 생각합니다. 바로 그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오늘 추석날 아침에 나의 인생 그리고 우리 가족의 그동안의 여정을 돌아보는 시간이, 시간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나의 나됨이 그리고 우리 가족의 가족됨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시고 베푸신 은혜에 대한 감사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부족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의 나됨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족의 가족됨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지난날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아버지 이제 앞으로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의 삶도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우리의 길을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